네, 반갑습니다. 투자의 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큐라티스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라크 백신 시장 진출이 본격화됐다라는 내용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주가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번에 진행된 이 텀시트 같은 경우는 이 백신 제조 공장 방안에 대한 이 컨설팅 그리고 이제 플랫폼 기술 개발 이런 부분들이 주된 내용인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 백신 공장 건설이 시작이 되면은 수천억 규모까지 이제 사업 규모가 커질 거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진행된 이 텀시트가 금액이 고작 250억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희 수천억과 우리는 비교를 해볼 때기대감만 최소 4배 이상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에 반해 주가는 여전히 이렇게 바닥 수준을 지키고 있다. 자, 이렇게 거래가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여전히 박스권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또 다른 한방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앞서 제가 말씀해드린 이 기대감을 넘어서는 뭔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회사가 추가적으로 연구하는 걸 살펴보면 결핵 백신이 있습니다. 자, 최근 진행된 유증도 이 필리핀 결핵 백신 시장 진출을 위한 거고 자, 이번에 당선된 이 필리핀의 대통령도 결핵 퇴치를 방향성으로 잡은 만큼 이번 큐라티스의 필리핀 진출 같은 경우는 이 필리핀의 이런 정부 정책과 함께 시너지 효과가 강하게 나올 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큐라티스의 결핵 백신 같은 경우는 현재 3상 진행 중에 있고 25년도에 품목화가 계획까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기대감 이게 내년부터 부각이 된다면 저는 충분히 6천원을 넘는 흐름도 기대해 볼수 있다고 라 감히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국내 경우에서도 코로나가 잠잠해지니까 이 어르신들 결핵이 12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서고 있다는 내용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이 OECD 38개국 국가 중에서 결핵 발생률 1위라고 1위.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큐라티스 걱정할 필요가 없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그 한방 이 결핵에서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대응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카톡방으로 종목 내용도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편하게 들어오시면 돼요 자이 카톡방 입장은 영상 하단에 링크로 여러분들 바로 입장할 수 있고요 자 링크를 누르고 여러분들의 연락처 성함 남겨주시면 자 이렇게 1668-5230이 번호로 여러분 핸드폰으로 이 내용이 문자로 갈 겁니다 자 별도 전화 안 갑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라고 쓰여있죠 누구랑 통화하고 이런 귀찮은 게 아닙니다 그냥 문자로 이 링크만 누르고 여러분들 카톡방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지금부터라도 수익 내고 싶으면 자이 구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반드시 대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이 구간 말씀드리기 전에 나는 혼자인데나좀더 자세하고 디테일한 대응 방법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956336으로 큐라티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이 종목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부각 가능성이 높은 재료 그리고 이 회사의 향후 계약 일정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이 모든 내용이 담겨 있는 대응부터 제 가 하나 갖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이걸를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별도로 하나씩 공유를 좀 해드릴 건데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급등락 보인다라고 해서 네이버 종토방 갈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대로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 이 조건 검색 추천주를 하나를 알려 드릴 겁니다. 제가 이렇게 최소한의 종목만 잡혀 있고 윌리엄 오닐의 거래 방법을 검색기로 만들어 낸 겁니다. 자, 보통 잡히게 되면 20에서 30% 가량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자, 보시면 오늘은 대동 기어가 잡혔죠. 자, 오늘 이렇게 약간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자, 이 구간 12,000원이고 여기 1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잘 대응해 주시면 자, 이 수익 충분히 먹어 갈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일 이렇게 종목 하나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956336으로, 9 5, 6, 3, 자, 조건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매일 12시 제가 이 종목 여러분들께 발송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선은 두 개를 그려놨어요. 하나는 3,800원이고, 하나는 3,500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 자, 이 종목 거래하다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구간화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까지 제가 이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담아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분할로만 잘 대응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수익 내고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 김대표 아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큐라티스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탑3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1번 페배터리 그리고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3번째 네옴 시티 AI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세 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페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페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47,000원부터 91 1 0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3만 원대예요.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대박 노려하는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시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5,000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9,500원에서 11,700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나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차트쟁들은 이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기 캐봤자 고작 6,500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드컨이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뭐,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드컨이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같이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5월달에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7월달에는 펩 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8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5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5월 18일 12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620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 보면 55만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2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바로 좀 말씀을 또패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펩트론 보시면 이거는 7월 11일 제가 7월 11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6,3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저 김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한걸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8월 21일에 이렇게 보여내 드렸는데 자 450분께 보내드렸죠. 1470원 이하에 배수 하셔라. 그리고 고가 2 5 0 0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100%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같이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3의 마지막 종목이 네용 시티 ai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이 종목은 현재 2,000원대예요. 근데 재무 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5,900원에서 무려 7,500원까지 잡힌다. 이것이 100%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이 내용 시티와 ai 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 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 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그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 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말씀을 드려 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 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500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9 5 6 3 3 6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 주시고 자, 이 종목 세개 이름이 뭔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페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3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같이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같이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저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에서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SPG와 이 JVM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JVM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하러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110%가 급등을 했다. 자이 spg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이 종목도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120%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이대박히 든주 탑3 자페배터리부터 내용시티 ai 의료까지 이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3% 5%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졸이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 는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9956336. 자, 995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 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 드릴 겁니다. 자, 저 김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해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9 5 6 3 3 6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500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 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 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이 종목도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걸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 라는 겁니다. 자 500명이 500명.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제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가셨으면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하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습니다.